안녕하세요. 배달을 사랑하는 남자 윤대우입니다. 배달대행 대표님들, 산재서를 작성하기 보내기 귀찮으시죠? 그래서 만들어 보았습니다. 먼저 사업장 작성란은 직접 입력하세요. 한번 입력하면 계속 사용할 수 있습니다. 상호, 법인명칭, 대표자, 지점명, 전화번호, 소재지를 입력하세요. 사업장 정보 입력을 끝 마쳤습니다. 이제부터 배달대행 종사자의 신입기사 산재 입직 신고서를 작성해보겠습니다. 우측에 있는 종사자의 인적사항, 성명, 주민등록번호, 휴대전화번호, 주소, 메모사항을 빈칸의 순서대로 입력하세요. 입력을 다 했으면 우측에 있는 적용 버튼을 누르세요. 좌측 종사자 일에 적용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입직일과 아래의 작성년, 벌일은 현재 날짜로 자동 입력되게 하였습니다. 아래의 백업 저장 버튼을 클릭하여 산재 입직, 이직 백업 디비에 저장을 하세요. 그리고 피디에프 저장 버튼을 클릭하여 피디에프 파일로 보관하세요. 바탕화면에 피디에프 파일이 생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